집에서 저렴하게 치아미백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담배를 피우면 이가 누래진다. 이가 누래지면 창피하고 자신감이 떨어진다. 또한 구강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부작용도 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다. 니코틴 때문에 이가 누래져 활짝 웃지 못하는 것은 혼자만 겪는 일이 아니다. 누런 이를 하얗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으니 아래를 참고하자. 재료: 토마토, 레몬, 치약. 만들기. 토마토 내장에 레몬 즙을 넣고 치약을 넣고 잘 섞는다. 사용: 2주 후에 매일 양치질을 하면 치아가 선명하게 하얗고 밝아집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당신의 지위를 높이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안녕 그리고 다시 만나요.